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일 고려대학교 담벼락에 붙은 두 장의 휘갈겨 쓴 대자보. 이제 누구도 굳이 사용하지 않는 벽보라는 구식 소통수단은 최첨단 모바일 시대를 흔들어 깨웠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를 잇는 소통의 도구는 거듭 진화했지만 우리는 오히려 멈춰섰는지도 모릅니다. 경쟁과 욕망은 탐스러운 꿀처럼 넘쳐 흘렀지만 소통과 성찰, 그리고 직접 쓴 마음의 글은 점점 더 만나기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소통과 성찰이 거세된 시대를 이 초라한 벽보는 단박에 깨뜨렸습니다. 그 안녕들이 삼월 십구일로 꼭 백 일을 맞았습니다. 슬로우뉴스는 안녕들 백 일을 맞아 안녕들 페이스북 운영자인 강태경 씨를 인터뷰했습니다. 사회운동으로서의 안녕들 하십니까는 우발적인 현상으로서의 한계를 갖는 것은 아닐까요? 라는 질문에 구체적인 지도부와 목표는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고 그동안 발언할 기회가 없었던 혹은 그 통로를 찾지 못했던 젊은이들이 안녕들 하십니까? 라는 말을 해방의 통로로 삼아 그동안 억눌렸던 감정과 의견을 폭발시킨 하나의 우발적인 현상에 가까웠다고 평가합니다. 그리고 현재의 모습을 보면 초기의 활발함과 역동성은 찾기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이에 대해 안녕들 페이스북 운영자 강태경 씨는 현상으로서의 속성과 한계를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한계를 인정하면서 이를 지속적인 사회운동으로 만들어가기 위해 연대를 강조했습니다. 안녕하지 못한 사람들이 자기의 문제를 이야기하면서도 고립되지 않도록 연대해야 한다고 태경 씨는 강조했습니다. 인터뷰에서 태경 씨는 안녕들 백 일 동안의 한계와 가능성에 관해 전국적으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된 것, 최소한 그들과의 새로운 네트워크가 생긴 것은 고무적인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유의미한 변화나 지역 간 긴밀한 연결 지점을 만드는 것은 그렇게 성공적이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동시에 전국적인 네트워크를 유지한다는 것이 정말 많은 공이 드는 것임을 확인했고 하다못해 물리적인 교통비를 마련하는 문제부터 어려움을 겪었다고 토로했습니다.
그 뭐 물리적인 금전적인 부분들도 있고 그 공간적으로 떨어져 있는 지점들을 이렇게, 이렇게 극복하면서 이렇게 공동의 무언가를 해보는 것까지 만든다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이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가장 보람을 느꼈던 일을 묻자 뜻이 맞는 사람들에게 연대를 제안하고 호응을 받는다는 사실 자체를 뽑았습니다. 안녕들 하십니까는 마치 집단 최면에 걸린 채 잃어버린 질문을 나 자신과 옆에 있는 친구에게, 그리고 낯선 당신에게 던졌습니다. 우리 공동체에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안녕들 대자보는 그 질문을 만들었다기보다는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순과 부조리가 사라지지 않는 한 그 질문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고발뉴스 시청자들께 다시 한번 묻습니다. 안녕들 하십니까? 고발리포트 슬로우뉴스 써머즈였습니다.